네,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실 두 분의 전문가 하나금융투자 선흥금융센터 윤여민 팀장 그리고 서울제일투자연구소 홍기범 연구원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수익률 현황부터 함께 만나보고 있습니다. 네, 홍기범 연구원의 수익률 top5입니다. 5위는 DPC 올라와 있습니다. 9월 6일에 추천 의견을 주셨고요. 수익률 2.33%, 4위는 메리안에 올라와 있습니다. 8월 8일에 추천 의견 주셨고 수익률 2.77% 가져가고 있고 3위에는 삼보산업 올라와 있습니다. 8월 20일에 추천 의견 주셨고 4.2%의 수익률, 그리고 2위에는 유니캠 올라와 있습니다. 9월 3일에 추천 의견 주셨는데요. 수익률 5.4% 이상 가져가고 있고 1위에는 인트론바이오 올라와 있습니다. 9월 10일에 추천 의견 주셨습니다. 딱 일주일 만에 수익률 9% 가깝게 가져갑니다. 그래서 다음 리뷰 듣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홍기범 연구원께서 9월 10일에 인트론 바이오를 추천을 해주셨는데요. 현재 9% 가까운 수익률 내고 있습니다. 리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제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섹터에 전반적으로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인트론 바이오 역시 거래량도 최근에 계속된 증가된 모습을 보이면서 상승세로 이어졌는데요. 인트론 바이오는 지난 5일에 엔도리신 기반의 탄저균 감염 치료제로 개발 중인 BAL200에 대한 정기 보고서를 미국 FDA에 제출했습니다. 이번 정기 보고서에는 BAL200의 지금까지 개발 진척도와 향후 개발 계획을 담았고, BAL200은 슈퍼박테리아 감염 치료제인 SAL200에 이어 엔도리신의 잠재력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좋은 사례로 보입니다. BAL200은 이 감염 원천인 탄저균을 박멸할 수 있는 새로운 계열의 치료 약물로 지난해 희귀약품으로 지정되었습니다. 희귀약품으로 지정될 경우 개발자에게 조속한 임상시험 진행을 위한 임상시험 승인 및 그리고 허가 기간 단축, 7년간 마케팅 독점권, 그리고 전문의약품 허가 신청 비용 면제, 세금 감면 등 이런 다양한 혜택이 주어지게 되는 만큼 앞으로의 기대감을 가지셔도 좋겠습니다. 최근 수급적으로 살펴보면 기관은 3일 연속 순매수세를 보고 있고 외국인들도 최근 들어 다시 매수세로 전환되었습니다. 따라서 지난주에 방송 안내해 드렸던 것처럼 목표가 1차 목표가인 13,500원 그대로 설정해서 홀딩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홍기범 연구원의 두 가지 종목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top pick 종목은 가온미디어입니다.
가온미디어는 네트워크 및 디지털 셋톱박스 전문 업체입니다. 세계 전역을 대상으로 AI 셋톱박스, 스마트박스, 그리고 홈 게이트웨이, 네트워크 장비 등을 제조, 판매하고 있습니다. 주요 고객사로는 90여 개국의 150개 이상의 방송통신 사업자이고 국내에서는 KT 및 그리고 SK 브로드밴드를 주 고객사로 두고 있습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정부의 이 AI 육성 전략과 반도체 가격 하락 속에 이익률 개선이 전망된다는 점입니다. 먼저 최근 열린 2019년 글로벌 그린 성장 포럼 행사에서 이낙연 총리는 4차 산업혁명 핵심은 무엇보다도 인공지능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또한 여기서 정부는 AI를 포함한 4차 산업혁명의 신기술과 그리고 신산업을 발전시키며 일자리를 창출하겠다는 밝힌 바 있고, 그리고 내년도 정부의 예산안은 AI와 빅데이터 그리고 네트워크 분야에 1조 7천억이라는 거대한 금액을 투자 계획할 예정입니다. 이는 아무래도 과거에 지난 손정의 일본 소프트뱅크 회장이 방한 이후 인공지능에 대해 정부가 중요성을 느꼈고, 그리고 육성 전략이 수립되고 있는 것으로 보여 10월 정도에 정부에서 AI 육성 계획 발표 시 동사가 부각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동사는 반도체 가격 하락에 따라 하반기 본업에 대해 이익률 개선이 전망됩니다. 셋톱박스 업계는 지난 2년간 메모리 및 MLCC 부족에 따른 원가 상승으로 마진이 악화되며 경쟁사에서 구조 조정이 진행 중이지만, 동사는 메모리 반도체를 분기 계약 통해 구매함으로써 현재 반도체 가격에 대한 하락을 고려할 경우 하반기 실적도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신규 아이템인 5G 게이트웨이의 미국 진출도 신규 매출을 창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5G 게이트웨이는 5G를 기반으로 각 가정의 초고속 인터넷 서비스 제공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 미국 내 5G 투자가 본격화되는 2022년도부터 가온미디어의 5G 게이트웨이 신규 매출도 확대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주가는 바닥과 횡보를 보이고 있으나 이와 같은 이슈가 부각된다면 추가 상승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1차 목표가는 11,000원, 손절가는 9,000원 부근으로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두 번째 top pick 종목은 우리기술투자입니다.
우리 기술 투자는 신성 ENG 계열의 벤처 캐피탈 업체입니다. 투자 포인트로는 창투사로서 일자리 창출, 그리고 제2벤처 붐 확산 전략 등에 따른 수혜 가능성과 그리고 최근 잇따르고 있는 블록체인 탑재폰 출시 이슈를 들 수 있겠습니다. 동사는 일단 1996년에 중소 벤처기업 창업 지원을 목적으로 설립되어 중소 창업기업에 대한 투자 지원과 창업 투자 조합 결성, 관리, 그리고 성장 지원을 위한 경영 지도 등을 주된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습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위험이 높아 투자가 잘 이루어지지 않는 분야를 전문가적인 안목으로 발굴하여 지분 참여를 중심으로 장기 자금을 지원하고 경영 및 그리고 기술 지도로 부가 가치를 높여 높은 투자 이익을 추구하는 금융 활동을 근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영업이익이 128억 원을 기록해 전년 대비 24,000%나 크게 증가했고, 같은 기간 매출액과 순이익은 각각 전년 대비 121%와 194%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지난 1분기에 문재인 대통령이 중소벤처기업부의 제2벤처붐 확산 전략에서 4년간 12조 원 규모의 투자를 통해 스타트업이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하도록 돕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정부는 2022년까지 4년간 12조 원 규모의 scale-up 전용 펀드를 조성해 22조 3천억 규모의 국내 벤처 펀드 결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적 지원에 힘입어 벤처 캐피탈 시장 전체 규모는 현재 24조 원에서 2022년엔 35조에서 40조 원까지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동사는 수혜 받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됩니다. 또한 삼성전자, LG전자 등 글로벌 스마트 업체들이 잇따라 스마트폰의 블록체인 서비스를 탑재하면서 블록체인 서비스가 모바일 기기의 주력 서비스로 부상될 수 있다는 점과 그리고 대중적으로 서비스로 안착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하는 것이 아니냐는 기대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가상화폐 그리고 블록체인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모멘텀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됩니다. 현재 주가는 3개월여간 조정 끝에 바닥을 만들고 있으며 박스권 횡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5일 이평선과 20일 이평선 중심으로 골든 크로스를 만들면서 고점을 높이려는 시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했던 것처럼 이슈들이 다시 한번 부각된다면 충분히 상승 흐름을 만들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됩니다. 이러한 이유로 1차 목표가는 3,300원, 그리고 손절가는 2,700원으로 제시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만나본 종목들 화면으로 정리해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이 시각 특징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남북 경협주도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시장에서 다시 한번 주목을 받았었죠. 일단 대표적으로 한창이 있는데요. 간밤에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을 방문할 때가 아직까지는 되지 않았다라고 밝히면서 오늘 관련된 종목들이 조금 쉬어가는 분위기입니다. 홍기범 연구원께서 어떻게 보십니까?
예, 아무래도 최근 도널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연내 3차 북미 정상회담 개최할 의향이 있다고 밝히면서 저번 주부터 남북 경협주들이 다시 꿈틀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10일 대북 강경론을 주장해온 존 볼턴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을 전격 경질을 함으로써 대북 정책에 있어서 이 트럼프 대통령 다소 최근 들어서 완화적인 입장을 취해온 상황입니다.
네.
이러한 남북 경협주 중 특히 한창은 과거에 남북 크루즈 사업을 추진하겠다고 밝힌 바 있어 어제 상한가를 달성한 종목이기도 한데요. 다만 남북 경협은 이런 기업의 실적이 아닌 이러한 이슈들로 움직이기 때문에 다소 보수적으로 접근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방금 앞서 앵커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지난 오늘 밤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북한에 대해 아직 방북에 준비가 되지 않았다며 일축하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어느 누구도 지난 2월에 2차 북미 정상회담이 결렬되는 것이 예상치 못했던 것처럼 이러한 남북경협주는 이슈들로 의해서 좀 주의를 해서 살펴보시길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하나금융투자 윤여민 팀장 그리고 서울제일투자연구소 홍기범 연구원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